자, 오늘은 몽환의 섬 그 호랑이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게 조금만 어, 수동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이점이 좀 많이 있는 편 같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 처음에 찍었던 영상이 날라와가지고 좀 결과적인 부분만 알려드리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 보통 이게 이벤트가 이 호랑이를 잡아서 이 포춘 쿠키를 한 개씩 먹은 다음에 이 제작 가능 아이템을 다 만드는 건데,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축제과 그리고 시간 충전석, 이거 두 개를 좀 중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제작으로 봤을 때 이 이벤트에 있습니다. 이벤트에 있는데 어, 축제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한 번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기-, 이 이벤트 기간 동안 육백 개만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천천히 만드셔도 되는데, 지금 저희가 봐야 되는 거는 어, 이 뭐 시간 충전석이나 뭐 다른 아이템 같은 경우 제작을 봤을 때 매일이라고 돼 있는 게 있죠. 매일. 그러니까 매일 몇 번 제작이 가능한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 그 매일 만들 수 있는 게 제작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뭐 포춘쿠키 다섯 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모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몽환의 섬 바람으로 들어가서 지금 레벨이 사십구밖에 안 돼서 사십 레벨 구간을 한 시간 수동 사냥을 했었을 때 포춘 쿠키를 이백육십 개를 먹었어요. 그리고 포춘 쿠키를 이백육십 개 먹으면서 어, 텔레포트 주문서는 한 오백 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이동 주문서라고 하죠. 순간이동 주문서 오백 개 정도 사용. 그래서 이백육십 개를 먹었는데 딱 한 시간을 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몽환의 시간 충전석이 하루에 다섯 개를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시간만 수동으로 좀 수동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재미를 보시고 나머지 다섯 개는 주무실 때, 어, 안정적으로 돌려놓으시면 포춘 쿠키도 먹으면서 좀 죽지 않고 사냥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쪽으로 이벤트를 좀 편하게 한 이 주 동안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설명을 드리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백육십 개를 먹고 뭐 시간 충전석을 제작하고 명예코인 제작했고 그리고 떡국이나 이런 음식들은 개취입니다. 개취. 개인 취향대로 만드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궁수니까 원거리 데미지랑 원거리 명중 올라가는 거를 먹었고 방어력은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지금 열 개씩 만들어서 먹고 있고, 어, 물약 같은 경우에는 만들 필요가 없고, 젤이랑 데이 같은 것도 오늘 내일 매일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힘의 티끌, 힘의 조각, 그 우호도 작업에 필요한 거죠. 이것도 매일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매일 만들고도 지금 쿠키가 조금 남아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다섯 시간을 매일 소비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포, 포춘 쿠키는 계속 쌓, 쌓이겠죠? 그러면 쌓이는 대로 이제 축제를 이 주 동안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축제리 만약에 급하게 필요하신 분이면 한 두 시간 정도 수동사냥 빡세게 하면 만들 수 있으니까 솔직히 그렇게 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롭게 좀 이벤트를 즐기시면 어, 괜찮게 몽환의 섬 이벤트를 좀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어, 토벌 증표라고 하죠. 지금 어, 토벌 증표로 좀 이벤트가 하나가 더 있는데, 지금 제가 다섯 개가 있잖아요. 이게 다섯 개가 어떻게 있는 거냐면, 토벌의 증표 같은 경우에는 파티 던전 저희가 맨날 문어랑 크라켄이랑 바포메트가 있죠. 이거 두 개를 다 클리어 할 시 두 개를 줍니다. 두 개. 두 개를 주고요. 그리고 월드보스. 월드보스를 돌았을 때 세 시 거를 잡으면 한 개를 주고 일곱 시 거를 잡으면 두 개를 줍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 한 개, 두 개에서 총 다섯 개가 되는 거예요. 총 다섯 개. 일곱 시 월드보스가 가장 중요하죠. 지금 이게 조금, 조금 약한 서버는 못 잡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 일곱 시 보스 같은 경우에는 그 여섯 시 오십오 분쯤에 바로 입장하는 게 좀 클리어 확률이 높은 것 같더라고요. 좀 센 분들이 좀 빨리 들어오시는 것 같아서, 이게 막 일곱 시, 아, 여섯 시 막 오십구 분, 막 일 분 남은 상태에서 들어오시면 좀 못 깨는 파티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오 분에 들어오셔서 막 뭐 드슬이나 데스 뭐 이런 캐릭터가 많이 보이면 그냥 그 방에 있으시고, 만약에 막 서버에 센 분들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오십오 분부터 계속 이제 방을 갈아치우시면서 좀 방, 좀 센 분들이 많은 방으로 가는 거를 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찍 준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방을 계속 갈아탈 수 있는 시간도 여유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이거를 모을 때는 어떤 좋은 점이 있냐, 이거는 교환소에서 토벌 상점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아이템 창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리니지 M에 보시면 그 자기 신화, 신화 변신 아시죠? 막 제가 이제 여요정인데 여요정을 이거를 사게 되면 그냥 변신이랑 이런 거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지금 변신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변신을 이 아크, 제가 아크스카우터인데 아크스카우터가 옵션이 똑같이 들어가면서 변신은 이렇게 여요정으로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아크스카우터 상태로 되는 거예요, 옵션이. 약간 리니지M 신화 요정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시는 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삼 일 동안 열심히 해서 바꿨다 그러면 남은 토벌의 증표는 어디에 쓰이느냐, 이 명예코인으로 갑니다. 명예코인으로 봤을 때 이게 하루 제한이 없거든요. 하루에 그러니까 다섯 상자씩 살 수 있는 거죠. 그 다섯 상자로 어 오십 대 오십 확률로 백 개에서 이백 개, 그러니까 다섯 개씩이니까 오백 명예 포인트에서 천 명예 포인트를 하루에 하나, 하루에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명예 코인을 작을 많이 하셔서 어 좀 휘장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 이 휘장 같은 거를 이제 조금씩이라도 이제 채울 수 있는 그런 이벤트니까 어, 파티 던전이랑 월드보스를 좀, 어, 번거롭더라도 매일 돌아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